오늘은 온라인 속회 예배를 어떻게 준비하고 진행하는지 영상을 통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배를 앞둔 한 주의 시간 동안 인도자는 속회 예배를 위해 한 주간 기도하고 속도원들에게 내가 정리한 설교 요약을 보내주거나 설교 본문을 함께 묵상하도록 권유해야 합니다. 또 예배를 함께 섬길 찬양 인도자나 기도자를 정하여 예배 구성을 풍성하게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속회 예배가 있는 당일에는 모이는 시간을 공지해 주어야 합니다. 하루 전 혹은 당일 아침에 적합한 방법을 통해 모든 속도들에게 예배가 있음을 알려주고 예배 시작 십 분 전에는 줌으로 미팅룸을 개설하여 초대 링크를 전송해야 합니다. 이제 예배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함께 온라인 속회 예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속장은 환영의 인사를 전합니다. 환영의 인사는 쉬운 질문으로 시작되어야 합니다.
우리 서로에게 인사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이때 속도원들에게 특별한 일이 있었다면 함께 축하 또는 위로를 해주면 좋습니다.
강경숙 속장님, 어, 한 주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냈습니다. 별일 없이 감사하게요.
영상과 같이 나눔 순서가 헷갈릴 수 있으므로 순서를 인도자가 정해주어야 합니다. 또한 나눔을 할 때에는 제한 시간을 알려줘야 합니다. 예로 일 분 정도 짧은 시간 동안 이번 한 주 어떻게 지냈는지 말해볼까요? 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우리 기도 찬양하고 어, 속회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두 번째로 찬양을 부릅니다.
제가 찬송가 부르면 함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줌을 통해 함께 부르면 목소리가 섞여 어려울 수 있기에 모두 음소거를 하고 인도자가 대표해서 부르는 것이 좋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세 번째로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인도자가 해도 좋고 속도원 중에 한 사람을 정해도 좋습니다. 다만 미리 알려주어 준비할 시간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이 시간 윤준아 속장님 간단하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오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이 감사드릴 수 있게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네 번째로 나눔을 가집니다. 함께 본문 말씀을 읽을 때 구절이 짧을 경우에는 인도자가 혼자 읽는 것이 좋습니다. 본문이 길어 윤독하는 경우에는 읽기 전 순서를 지정해주면 좋습니다. 예로 일 절은 A가, 이 절은 B가, 삼 절은 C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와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자는 설교 제목을 읽어주고 나눌 질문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어야 합니다.
거룩한 제사장을 일으키라는 제목으로 지난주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가 나눌 질문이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나는 신령한 젖, 신령한 집, 신령한 제자 중 어느 것이 절박합니까? 신령한 젖이란 우리의 양, 우리의 양식이 되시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영적 기근과 빈곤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간단한 짧은 요약을 나누어 모든 속도원들에게 지난주 설교를 상기시켜 주어야 합니다.
신령한 집이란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입니다. 함께 지어가야 할 교회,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그 안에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신령한 제사장, 내 모습을 제사장이 되는 것, 그리고 성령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전이 바로 나 자신입니다.
끝으로 함께 오늘 나눈 말씀을 통해 기도해야 합니다.
다 우리 속장님들은 다 우리 가정의 제사장입니다. 다 같이 서로 서로 협력하며 서로 기도해 줌으로 인해서 서로 우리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있는 자리에서 통성으로 기도해도 좋고 상황이 어렵다면 인도자가 대표로 기도해도 좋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제단을 쌓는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섯 번째로 예배를 마무리합니다. 먼저 찬양을 부르며 헌금을 드립니다.
삼백삼십육 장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헌금 드리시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헌금은 각자 보관해 두었다가 교회에 와서 각자의 이름으로 새롭게 만들어진 속회헌금 봉투에 넣어 드리셔도 좋고 속장에게 전달하셔도 됩니다. 봉헌이 끝나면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드려진 헌금과 예배를 위한 감사기도를 대표로 하셔도 좋고
강경숙 속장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주님의 신령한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그 제사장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어, 내일 열 시 삼십 분에 우리 교회에서 연합속회 예배가 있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셔도 좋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마지막으로 인사를 나누고 줌을 종료하여 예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아름다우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다들 예쁘게 아주 촬영한다고 예쁘게 다 하고 나오셔서 제가 보는 저도 너무 흐뭇한데 하나님 너무 기쁘시게 예쁘게 봐주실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